작은 경차의 테라스, 약간 불안하지만 직접 한번 체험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고소공포증이 있어서 좀 불안하지만 막상 올라와 보니 정말 좋은 것 같습니다. 등받이 의자가 튼튼한지 여러 번 확인도 해봤는데 괜찮은 것 같네요. 사다리도 튼튼한지 다시 한번 확인해봅니다. 안전이 중요하니까요. 네, 좋습니다. 막상 올라와 보니 세상을 모두 가진 특별한 느낌이 드는군요. 테라스, 갈수록 매력이 있는 것 같습니다. 한눈에 모두 내려다보니까 정말 기분이 좋네요. 바다를 바라보며 view를 즐긴다면 힐링 그 자체가 될 것 같습니다. 반디 캠핑카에서 제작한 테라스, 여기에 옥탑에 앉아 낚시를 한다면 생각만 해도 짜릿합니다. 조심해야 할 것은 음주 후 내려가고 올라가고 할 때 넘어질 수 있으니 주의를 하셔야 할 것 같네요. 테라스에 앉아 한잔하면 끝없이 마시게 될 것 같으니 음주는 피하시는 것을 권장합니다.
차량이 레이 차량인데 이렇게 그 재밌는 기능들이 있어요. 이게 지금 반디 캠핑카에서 제작을 했는데 저는 이제 낚시를 개인적으로 엄청 좋아하고 있습니다. 그래서 여기 낚시도 바닷가에서 낚시를 하고 여기서 딱 기다리면서 또 소주도 한잔 할 수 있는 이런 자리를 또 마련했어요. 이 작은 차에 이 테라스, 그리고 view를 즐기면서 지금 이 전시장에 바깥에 다 보여요. 올라가서 앉으니까 이 테라스 이거 아주 마음에 들고, 그리고 햇볕이 쨍쨍 이렇게 내려비칠 때 이렇게 이제 그 어닝식으로 타프식으로 이렇게 해놔가지고 뭐 아주 그늘 쪽으로도 굉장히 좋고, 햇볕이 쨍쨍 그 할 때도 이 낚시 해가면서 여기서 뭐 둘이서 같이 뭐 여기 테이블 하나 있으면 뭐 혼술도 좋고 그러면서 이렇게 즐길 수 있는 아주 멋진 그 레이 그 반디 캠핑카만의 그 어떤 노하우라고 할까요? 이렇게 또 예쁘게 제작을 했습니다. 저는 이 안에 시설도 60리터의 청수통이 들어가 있어요. 그것만 해도 굉장하고 침상 기장이 2m가 넘습니다. 그래서 하여튼 이 작은 경차지만 어마어마하게 넓은 침상과 청수통 60리터, 그 다음에 전기도 이제 잘 사용할 수 있도록 200A가 들어가 있고, 저는 개인적으로 제일 마음에 드는 게 지금 이 테라스 여기서 뭐 낮에 누워서 시원하게 바닷가 앞에서 잠도 잘 수 있는 이런 공간입니다. 근데 개인적으로 저 고소공포증이 조금 있어가지고 약간 무섭긴 하지만 아주 좋네요.
그건 무엇보다도 이 낚시, 예. 거기다가 또 이 미니 어닝까지 이렇게 설치가 돼 있어갖고 참 재밌게 잘 만들어진 반디만의 레이 캠핑카였습니다. 네, 감사합니다.